절대로 저 따라서 과금을 하시면 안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5만원짜리 기프트 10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게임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태 쓰십시오. 킥비 한 장 줘봐라. 닉네임 시오삼촌. 시오 형이 킥비 안 주더나? 써봐라 마. 캐라. 형 섭섭하네요. 닝구는 맨날 100장씩 주는데 뭐 게임에 돈만 쓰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? 아 정신 차리세요. 시청자를 위해서 뭐라도 좀 하라고요. 준 게 뭐 있습니까? 아 이야기를 하라고. <laughs> 강대. 아 전화 왔다. <laughs> 전화 왔다. 씨발. 전화 왔다. 아이고 우리 형.
예, 여보세요.
네. 아니 나 시청자 그거 속마음을 이야기한 거야.
아이, 아, 시청에서 속마음. 야, 브라더, 내가 진지하게 딱 한마디만 할게.
아, 네, 네네.
닝구야, 잘 들어봐. 네가 나보다 프로모션을 몇 배를 더 받아. 난 이미 끝났어, 이 새끼야. <laughs> 끊어!
뭐? <laughs> 참. 그래서 여러분들, 지금도 뭐 전체 랭킹 1등이지만은 오늘부터 진짜로 더욱더 적팀들이 눈에 발견됐다. 절대로 가만 안 놔둡니다. 아니, 스킬이 뭐 이래 세노, 이거. 아니, 테스트 하기 전에 끝나뿌노, 이거. 아니, 다굴로 그냥 때려도 되겠는데, 몹이 얼마짜? 42짜리인데, 너가? 야, 뭐 이거 괴물이고, 이거 캐릭터. 아니, 동레벨은 원래 겁나 아픈데. 야, 몹이 녹아뿌네, 이거. 뱀대가리, 사람이. 이제 결투하는 걸 본격적으로 연습해야 되니까, 여러분들. 어? 와, 데미 한 방에 끝나네. 미쳤다, 이거, 술사. 아니, 간종 왔다, 간종. 잠깐만. 아니, 스킬 없잖아. 잠깐만 있어봐라. 내 1대1 한번 하자. 내 지금 2렙 잠깐, 아니, 잠깐만 기다려봐라고. 기다려봐라고. 일부러 내 피 없을 때 하지 말고. 빠꼬마기 하지 말고. 똑바로 하자. 아니, 잠깐만 좀 기다려봐. 아, 내가 정상적으로 내가 붙어줄 테니까. 에라, 에이, 스바라마 날라가라. 기다리라고. 정상적으로 좀 플레이를 해야지. 자꾸 좀 빠꼬마기 하려고 그래요. 도망 안 갔지? 쪼라가 도망간 거 아니지? 잠깐만 기다려봐. 형 피 채운다니까. 자, 피 좀 채우고. 잠깐만 기다려봐. 피 채우잖아. 피 채우고. 바로 뭐 자기는 만피로 하면서 뭐 어디 뭐 그냥 싸우려고 그래. 자, 랭킹 1등 2등과의 싸움입니다. 에? 잠깐만, 이제 깼었다. 야, 내 데미지 봐봐. 잡밥이네. 영감제이 뭐 잡밥이네. 피 쭉쭉 빠지네 이거. 뭐 무슨 내려고 영감. 아무것도 아니네 뭐. 뭐 전상 우할겐데 맞때리가 박살 내뿔게. 일로 와보소. 일로 와봐라고. 아무것도 못하잖아 영감. 뭐 우할겐데 넉백 떼고 뭐 까불어봐라. 내가 아니 진짜 난닝구 컨트롤로도 이길 수 있겠다. 아 얘네가 뭐 할 건데. 스킬 없다. 스킬 없어. 가 그냥 확 진짜. 진짜로 뭐 진짜 뭐 아니 형이고 하니까 내가 뭐 봐주고 하는데.
야, 형님 이거 박제입니다.
어? 유튜브 올려. 내 캤잖아. 여러분들 이게 닝구 업입니다. 스킬 수는 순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. 내보다 2렙이 높아요 심지어. 박제됐나? 자, 이제 결투 안 합니다. <laughs> <laughs> 존나 세다. 나는 어쩔 때 이긴다고 내 느낌 들었는지 알아? 처음에 넉백이 됐어, 저 형이. 그 다음에 내가 주술 막았었는데 조금 늦게 켰어. 내가 피가 먼저 빠졌어. 먼저 맞은 상태야. 저 형이 어디에서 피가 졸라 따랐냐면 이거 염사장 이거 한 대 쳐맞고 진짜로 뭐 갈 길 없이 다리 풀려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뻗은 거야. 나는 도망갈 이유가 없는 거야. 왜? 맞때려도 이기니까. 연풍이하고 염사장 때리니까 끝나버리네. 쪽팔리가 못 옵니다. 자, 요 패배자 인터뷰 한번 할게요.
어?
아유 형님, 뭐 좋은 경기였습니다 형.
<laughs>
내가 PVP를 좀 연습하고 왔습니다 형.
나 지금 밥 먹는데 웃기지 말아줄래?
아니 그거 왜 건드려요?
나 지금 밥 먹는데.
아니 나를 왜 거짓말하지 말고 왜 건드려요?
아니 밥 먹는데, 아니 밥 먹으면서 네 방송 보고 있는데 웃기지 말아줄래? 내가 이번에 너한테 지면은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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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합니다. 아니 더 뻗고 오세요.
시원하게 아니 지금 갈게.
더 뻗고. 아이고 아이고 때리는데 피가 쭉 빠져요. 아니 밥 먹는 거 맞아 먹고 이따가 또 만납시다. <laughs> 자, 주술막을 킨다, 그지? 앞에 몹이 온다, 달려온다. 자, 넉백조. 자, 그 다음에 화염풍이. 자, 그 다음에 우리 8초씩. 그 다음에 상대방이 달려오잖아. 회피. 오케이? 그 다음에 낙내 한번 줘버려. 낙내로 다이. 요렇게. 여러분들은 난닝구한테 컨트롤을 이제 배울 겁니다. 지금 뭐 밥 먹는다는 핑계로 지금 못 오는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자, 슉! 아, 이거는 진짜 완전 뭐 진짜 PC 게임이야. 자, 떨어져도 피가 안 빠져요. 어허 어허. 자, 전서버 랭킹 1등 난닝구. 이게 바로 불패입니다. 오늘 더욱더 올라가겠죠. 아, 근데 이거 돈 아까워 죽겠어. 아, 근데 이거는 와, 그냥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사는 것 같아. 얼마 들어가는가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. 5,000원. 자, 이제 11,000원이죠. 매일매일 180만원씩 사야 돼요. 아유, 나는 이제 요거만 보여주고 이제 안 해야지. 개발자님, 저 난닝구 이거 광고비 다 쓰게 생겼어요, 이거. 자, 이게 얼마 들어갔노? 아우, 계산 안 되네. 이거 1일 패키지는 솔직히 생각도 못했는데, 이건 좀 그렇다. 다른 거는 뭐 깡다이야 이런 것까지는 괜찮은데, 이런 거를 의무적으로 사야 되니까. 아, 씨, 빨간 거까지는 보여줘야 될 것 같고. 야, 이건 뭔데? 5시간 뒤에 또 사야 되네. 또 어쨌든 뭐 이래 광고 뭐 게임 재밌습니다. 좋습니다. 결투도 재밌고 너무 좋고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도 고생하는 거 압니다. 게임 오프라면 잠도 못 자고 오랫동안 우리 예? 끝까지 갑시다. 열흘 동안 1300만원 써가지고 반지 하나 받나? 이거 어떻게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. 끝까지 갑시다.
45렙? 45렙을 내가 잡아?
형님, 거기다가 그게 일반 몹이 아닙니다. 저게입니다.
어? 이 뭐 잘못된 거 아이가 이거. 아니 여러분들 여기 한 대 맞으면 죽어요. 지호형 여기 바로 죽어봅니다. 필살기. 와, 넘어진다. 넉백 되는 거 봐. 세 마리가 동시에 넉백 된다. 좋긴 좋네. 아니 그냥 지금은 테스트로 이제 다굴 한번 잡아봤지 뭐. 이게 전부 다 지금 7장, 7장, 7장인데요. 이거를 영웅으로 가는 거 어떻습니까? 자, 여러분들이 이야기해. 내가 54만 6천 오늘 다 써버릴 테니까. 지금 이제 여기 보면 랭커들이 있는데 이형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안 돼가 있어요. 뻥반, 시제 전투력 반, 반반. 그래서 아까 전에 고래니 지금 이제 터진 겁니다. 5성, 뭐 6성, 5성, 뭐 빨간색 하나도 없네. 여기다가 이제 한 1000만원 써야 될 것 같아요.
저는 제일 나오고 싶은 게 흑풍술 같습니다, 형님.
흑풍술, 아무거나 나와도 좋아.
예.
아, 진짜. 나오기만 나와. 내가 올바른 가금 방향을 진짜 잘 간 것 같아. 안 볼게. 소리 듣고 나는 압니다. 자, 갑니다. 3, 2. 잠깐만. 떴다. 얘들아, 잠깐만. 무조건 떴다. 잠깐만. 내가 안 보고 있대. 소리가 두 번 들렸거든. 와, 하나만 뜨지. 솔직하게 이 파란 거 이만큼 모으는 게 힘든데. 다시 간다. 3, 2. 아씨, 또, 소리 똑같네. 아, 소리 똑같네. 소리가 맑아야 되는데. 아, 잘 안 나오네요. 진짜 빡시긴 빡시네요. 만피오, 만피오, 다이. 여기는 PK 지역이기 때문에 뭐 죽었다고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여러분들 말할 게 없습니다. 자동을 돌려놓고. 아니 이게 너무 많이 남았잖아 얘들아. 랑제야.
형님, 큰일 났습니다. 저희 지금 다구리 맞고 있습니다. 요 형님만 오시면 다 정리될 것 같습니다.
야, 잠깐만 있어봐라. 위치 어딘데?
여기 비천미궁 1층입니다, 형님.
야, 파티장 이동하면 니한테 바로 이동하자 이거.
예, 바로 이동됩니다, 형님.
야, 알았다. 기다려봐. 자, 여러분 전쟁 났네요. 또 동생들 막고 있는데 뭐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? 잠깐만 기다려. 형 가면 그냥 박살 낼 테니까. 아, 저기 어디 있노 이거. 가까이 가가 자동 돌려버리게. 어디 있노? 야, 어디 있노? 수바는 왜 어디 갔노? 항별은 뭐야 이거?
있습니다 형님. 저 뭐야.
항별이 딸피, 항별이 딸피.
네.
항항 딸피.
하강 초계피에요 형님. 하강.
딸피. 나봐, 내가 좀 때릴게.
항베리부터 항베리 고.
항별이 내 때리고 있다. 때리고 있다. 다이.
항베리 한 대.
발 묶었어, 발 묶었어, 발 묶었어.
한 대만 한 대만.
아, 이거.
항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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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딸피. 항항이 다이 서바로마.
아이, 살았습니다, 형님.
항아리 깨버리라. 죽이라. 죽였다.
Die, die, die.
내가 죽였다. 또 누구야? 호랑이 목줄이 이거 목줄 뿌라뿌라 이거 가만 뿌라.
반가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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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요.
자, 목줄이도 다이. 요와 요 있네. 반가워 있네. 안 반갑다 이 서바로마. 가라 그냥.
허요, 땡길게요. 허요, 땡겼어요. 고.
자, 영웅 스킬 썼다. 저 죽는다. 데미지 들어간다. 데미지 계속 6초 동안 다이.
항별 개피, 항별 개피.
계속 계속 들어가.
Die.
황별이 요와.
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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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별.
아니 올해도 지금 없는데 어디 까불어 요것들이.
항별 띄울게요.
자, 필살기 나간다. 용산풍. 도망 졸라가네 이 서바람이. 그냥 막 가가 슈퍼 마리오나 해라 그냥. 야, 버리라 저거. 아우 지금 뭐 한 마리 때문에 저까지 가야 되나.
항, die. 항별.
자, 반가워 죽였다. 아우 드디어 죽였다. 야, 반가워 죽였다.
예. 이렇게는 좀.
황조 때리고 있다. 황조. 황조 다이 시킬게. 스킬 한 방이면 끝난다. 그렇지.
땡겼어, 땡겼어, 땡겼어.
때려. 저 다이다. 딸피 다이.
Die.
됐어. 게임이 안 되죠. 세 명이서 박살내죠.
항별.
와, 어! 야, 스킬 한 방에 죽어버려 사람들. 어우, 저 내거 영웅 스킬 마지막 끝났다. 죽었다. 형 영웅 스킬 딸피제.
아.
아, 누적딜. 야, 내가 때린 거다. <laughs> 아, 요 맛이야. 요것들 어디 갔노?
형님 도망갔답니다.
도망갔나? 아, 여러분들 너무 시시합니다. 이거 서버 먹었네요. 서버 먹었네요.
형님, 윤종이 현질한다는데, 형님.
아, 현질 해야지. <laughs> 현질 안 해야 되겠나? 현질 조금 해가 안 된다. 이렇게 해야 된대. 황별아, 황별아, 정신 차리라. 파티로 오라니까. 파티로 어디 가노? 황별아. 어이, 잠깐만. 야, 내 때리는 거야? 뭐하는데 이 수바람이 이거 그냥. 어야, 보너스야. 니 뭐하노? 몇 명이야 이거? 2대1이가. 2대1로 할게 여러분들. 봐봐. 아, 진짜 2대1로 할게. 봐봐. 아니 서바람이 뭐하는 거야? 어? 짜증나게. 자, 2대1로 합니다. 한 명 죽였대. 한 명 죽이고 자, 나머지 한 명까지 죽여버릴게. 자, 다이. 일로 와. 일로 와. 2대1로도 됩니다. 이게 주술입니다. 다이! 아따, 이 서바람이 졸라 도망가네. 야, 이거 질주 같은 거 없지? 달리기는 다 똑같지? 또 도망간다. 이 서바람이 이거 그냥 진짜 막. 아, 지금 뭐하는 새끼인데 저거? 어? 아니, 도망가면 못 잡아. 달리기가 딸려 이거. 야, 부주야, 이속 올리라. 이속 이거. 무슨 일이고? 스바로마. 이 봐라, 뜬다 안 가더라. 한방 줘볼라.